부드러우면서도 고소한 감자로 만든 감자빵의 인기가 참 많죠. 감자빵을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데요. 오늘은 시중에 파는 감자빵보다 칼로리가 더 낮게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라이스페이퍼 감자빵 만들어 볼게요.
감자는 공기에 노출된 상태로 냉장고에 보관하지 않는 것이 포인트. 밀폐시키지 않고 냉장 보관할 경우 독성 물질이 형성될 수 있다. 맛있는 감자를 오래 두고 먹으려면 상자에 담아 시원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좋다. 감자빵에 들어갈 감자는 필러를 이용해 말끔하게 깎아내자. 싹이 있는 부분은 깨끗하게 도려낸 후 으깨기 좋은 크기로 잘라준다. 이제 손질한 감자를 끓는 물에 충분히 삶아둔다.
감자를 보관하실 때는 서늘한 실온에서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둬서 수분을 날린 다음에 밀폐 용기에 담고 냉장 보관하시면 됩니다.
치즈는 비닐 커버를 씌운 채 잘라야 깔끔하게 분리된다. 체다 치즈가 없다면 파마산 치즈를 준비해도 좋다. 계속해서 잘 삶아낸 감자를 뭉치는 부분 없이 부드럽게 으깨주는데 감자 매셔가 없다면 포크를 사용해도 좋다. 여기에 소금과 설탕, 고소함의 승부사 마요네즈를 듬뿍 넣고 다시 한번 골고루 섞어준다.
마요네즈와 설탕은 취향껏 조절하시면 되는데요. 마요네즈의 칼로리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은 마요네즈의 양을 줄이고 우유를 조금 넣어주시면 됩니다.
따뜻한 물에 라이스페이퍼를 적셔 부드럽게 만들어준 후 그 위에 감자 모양으로 빚은 으깬 감자를 올리고 반죽 속에 치즈를 넣어 동그랗게 빚은 후 감자빵에 겉바속촉, 쫀득한 맛을 담당할 라이스페이퍼를 빈 곳이 없도록 밀착시켜가며 부드럽게 감싸준다. 이제 마지막으로 넓적한 접시에 콩가루와 검은깨를 뿌린 후 만들어 놓았던 감자 반죽을 동글동글 굴려가며 고무를 묻혀주면 맛있는 감자빵 완성!
감자빵 속에는 아무것도 넣지 않아도 충분히 맛있지만 오늘 저처럼 치즈를 넣으셔도 되고요. 햄이나 양파 등 좋아하는 식재료를 넣어서 다양한 맛으로 즐겨보세요.
한 입 베어무는 순간 고소하면서도 단짠단짠! 거기에 포슬포슬한 감자의 부드러운 식감까지! 경단 같기도 하고 인절미 같기도 한 영양 만점 최고의 건강 레시피가 완성됐다.